34번. If you ask a physicist how long would it take a marble to fall from the top of a 10-story building, he will likely answer the question by assuming that marble falls in a vacuum. 자, 이제 도입부에서 주제를 말한 것이 아니라 오늘 주제와 연관된 토픽을 갖다가 유도하는 식으로 만약 여러분이 물리학자한테 자, 구슬이 빌딩에서 떨어지는데 얼마나 걸릴 거라고 물어본다면 그 사람은 뭐라고 대답을 하냐면 우리가 과학 배울 때 왜 항상 중력의 영향을 받지 않는다는 가정이래. 왜 꼭 항상 그 전제 조건에 들잖아. 그래서 in a vacuum이 바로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중력이 작용되지 않는 상황에서 몇 초가 걸릴 것이다, 얼마가 걸릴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해준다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in reality, the building is surrounded by air, which applies friction to the falling marble and slows it down. 하지만 실제로는 이 건물은 바로 공기로 둘러싸여 있고, 자, 그 다음에 which는 관계대명사. 이것은, 그지? 바로 which. 공기는 바로 뭐를 준다? Apply A to B라는 주요 구문이에요. 바로 마찰력을 바로 누구한테? 그 떨어지고 있는 fallen 아니고 falling이라고 해야 돼. 떨어지는 marble에게 준다는 거죠. 떨어지는 거와 떨어지는 fallen은 이미 떨어져 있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속도를 떨어뜨리게 됩니다. 자, 근데 yet the physicists will point out that a friction on the marble is so small that its effect is negligible. 이건 중요한 단어. 근데 왜 근데 물리학자들은, 그지? 실제를 말하지 않고 그렇게 말하냐? 그 이유를 말하는 거죠. 물리학자가 뭐라고 지적을 했냐면, 마찰력이 friction이 너무나 작아서, so that 구문 또 나왔어요. 너무나 마찰력이 작기 때문에 그 효과가 무시할 수준이다. 그래서 assuming that the marble falls in a vacuum simplifies the problem without substantially affecting the answer. 그래서 자, 어떻게 가정한다고? 그것이 진공상 떨어진다고 가정하는 것은 바로 그 문제를 단순화시킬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그 문제를 단순화시키면서도 키워드가 뭐야? Without affecting the answer. 실제 우리가 원하는 답에는 그렇게 엄청난 영향을 주지 않는다는 거지. 왜냐하면 마찰력이 너무 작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마찰력이 있으나 없으나 실제 답의 속도에는 그렇게 큰 차이가 없으니까 우리가 계산을 편하게 하기 위해서. 그리고 마찰력이라는 건 상황이 다 다르니까 물리학에서 보통 말하는 건 다 진공 상태일 때, 무중력 상태일 때를 기조를 하는 거예요. So economists make assumptions for the same reason. 그래서 오늘은 물리학자 일하는 줄 알았더니 그게 아니라 경제학자도 똑같은 가정을 갖다가 똑같은 이유로 한다라는 겁니다. 즉, assumptions can simplify the complex world and makes it easier to understand. 자, 이와 같은 가정은 복잡한 세상을 어떻게 만든다고? 단순하게 만들어서 우리가 이해를 더 쉽게 하게 할 수 있다라는 거지.
To study effects of international trade, for example. 자, 예를 들면 바로 국제무역을 이해하기 위해서 we might assume that. 자, 우리가 뭐라고 가정을 하냐면 the world consists of only two countries. 세상은 뭐로만 이루어져 있다고? 두 개의 나라만 있다고 가정을 하는 겁니다. And 두 번째, that each country produces only two goods. 그리고 각 나라가 두 가지 상품만 생산한다고 가정해서. 그러니까 경제 이론을 말할 때도 지금 보는 것처럼 어떻게 설명을 한다고? 단순화시켜서 설명을 한다는 거야. 왜? 이해를 돕기 위해서. 그래서 by doing so, we can focus our thinking on the essence of the problem. 그렇게 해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건 바로 뭐냐면 문제의 본질에 집중할 수 있다는 겁니다. 따라서 thus we are in a better position to understand international trade in the complex world. 그래서 우리가 누릴 수 있는 benefit는 세상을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오늘 바로 그 빈칸에 나왔던 부분은 바로 위에 있었던, 그죠? Focus our thinking on the essence of the problem. 그게 원래 시험에 나왔던, 그지? 이게 이제 오늘 말하고 싶었던, 즉 문제를 단순화시킴으로써 훨씬 더 문제의 이해를 갖다가 잘할 수 있다. 그게 오늘의 키워드가 되면서 앞과 뒤에다 단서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앞에 가정의 예로 단서를 줬고 뒷부분에 우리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다. 그 말로 이미 앞부분에 얘기했던. 그러면 답을 도와주는 제일 중요한 문제는 바로 뭐냐면 4번 문장이지. 4번 문장을 근거로 해서 답이 7번 문장이 나왔기 때문에 만약에 또 다른 빈칸에 나온다 그러면 4번 문장을 빈칸으로 내면 되는 거예요. 4번의 뒷부분 있지? Simplify the problem without 이 부분이 빈칸으로 나오든지 아니면 오늘은 진짜 선생님이 진짜 내고 싶은 데 내면 돼. 순서, 삽입, 연결사, 그 다음에 빈칸, 그 다음에 제목, 뭐냐, 주제. 정말 얘는 내가 선생님이 봤을 때 정말 혼자서 고민할 것 같아. 아, 이거 뭘 내지? 뭘 내서 애들을 어렵게 만들지? 그러니까 어쨌든 집에서 꼭 강조해서 내가 29번하고 34번 반드시 더 열심히 공부하란 얘기.